할렐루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각자의 골방에서 우리 살아계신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찬송가 323장 부름받아 나선 이 몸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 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골 골짝 빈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에스겔서 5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큐티인 책자 9월 9일 수요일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5장 1절에서 17절까지의 내용인데요. 제가 1절에서 9절까지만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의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3분의 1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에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에 두어 나라들이 둘러있게 하였거늘 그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에게 벌을 내리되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니라. 아멘. 한쪽으로 누워서 예루살렘이 그려진 토판을 430일 동안 바라보는 행동 예언이 끝나자 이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머리와 수염을 칼로 잘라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칼은 미용용 칼이 아니라 살생용 무기인 칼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용 칼로 머리와 수염을 밀라고 하시는 것은 곧 이제 예루살렘이 함락되고 가혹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특별히 자른 머리카락 중에 3분의 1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또 3분의 1은 칼로 치고 또 3분의 1은 바람에 흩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의 뜻이 12절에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데요. 바벨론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다가 함락하였을 때 백성들의 3분의 1은 기근과 전염병에 죽고 또 3분의 1은 칼로 베임을 당해서 죽고 또 마지막 3분의 1은 포로가 되어 바벨론에 끌려간다라는 뜻입니다.
이 말씀을 볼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매우 가혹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9절에 보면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니라. 전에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가혹한 벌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냥 백성들, 보통 백성들이 아닙니다. 5절 말씀처럼 모든 나라들 가운데에 두신 하나님이 선택하신 선민입니다. 그런데도 하나님은 왜 이렇게 가혹한 심판을 자신의 사랑하는 백성들에게 내리는 것입니까? 마치 원수처럼 대하듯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대하며 심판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성경은 9절에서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바로 죄 때문에 하나님이 이렇게 가혹한 심판을 내리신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그 심판 속에 담겨진 하나님의 본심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바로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화되어 축복받으며 살기를 원하셨고 또 그 삶의 비결을 모든 민족들에게 하나님이라고 나타내기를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축복의 삶은커녕 오히려 세상 사람들보다 더 죄악과 염려와 근심에 눌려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항상 넘어지는 삶을 살기에, 이렇게 살다가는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기에, 그 믿음으로는 천국에 갈 수 없기에 하나님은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대하는 것입니다. 우리를 변화시키려고 하나님은 때론 죽음보다 더 무서운 얼굴로 우리에게 나타나십니다. 사랑하니까. 그래서 변화시켜야 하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때론 낯선 자의 모습으로 우리를 공격하실 때가 있으십니다. 우리가 지금 당하는 어려움들이 사람일 수 있고 세상 일일 수 있습니다. 또 지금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의 시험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마치 천사가 낯선 자의 모습으로 찾아와서 야곱에게 씨름을 걸었던 것처럼 하나님은 때로는 우리에게 낯선 자로 찾아오셔서 씨름을 거십니다. 그래서 칼빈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은 왼손으로는 우리와 싸우시지만 오른손은 우리를 위해 싸우신다. 하나님은 우리를 대적하시지만 불굴의 힘을 주셔서 그 싸움에서 승리하게 하신다.
우리를 변화시키기 위해 하나님은 때론 낯설고 힘든 환경을 허락하시기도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도 주셔서 결국 그 환경을 이기게 하시고 우리를 변화시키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오늘 이 말씀을 잘 이해하면 좋겠는데요. 어쩌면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씨름이 하나님일 수 있습니다. 평생 함께 사랑하기로 했던 배우자가, 내가 사랑으로 낳았던 자녀가 우리를 변화시키려고 낯선 자의 모습으로 찾아온 하나님의 얼굴인지 모릅니다. 여기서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어야 합니다. 내게 주어진 환경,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의 그 모습 속에서 그저 낙심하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을 통해 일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삶과 자신의 성품을 바꾸기 위해서 몸부림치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구약에서 머리를 자르는 일은 수치와 슬픔을 의미했습니다. 그래서 제사장들은 율법으로도 삭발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선지자이면서도 제사장의 직분을 가지고 있는 이 에스겔에게 삭발하라고 직접 말씀하셨습니다. 백성들이 수치를 당할 때에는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머리를 자르고 슬퍼하며 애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낯선 자의 모습, 낯선 환경이 우리를 변화시키려는 하나님의 계획이심을 알고 깨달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환경, 내게 찾아오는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환경과 시험을 이길 수 있는 우리 성도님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머리카락의 대부분을 태우고 칼로 치고 바람에 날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3절에 보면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머리카락을 다 불사르고 흩으지 말고 그 중에서 얼마는 옷자락으로 쌓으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머리카락을 남겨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혹독한 심판 속에서도 하나님의 남은 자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남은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가 누구입니까? 하나님께 은혜 받을 자가 누구입니까? 예루살렘에 남아있다고?
교회에 다닌다고 남은 자입니까? 아닙니다. 바벨론에 끌려갔다고? 이와 같이 내가 지금 어려움을 당하고 시련이 있다고 남은 자입니까? 아닙니다. 고난을 받는다고 저절로 남은 자, 은혜 받을 자가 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배우자, 나를 힘들게 하는 자녀, 그리고 낯선 사람들과 낯선 환경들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발견하고 에스겔처럼 애통하며 주님 앞에 기도하며 몸부림치는 그 성도가 바로 하나님 앞에 남은 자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일에 우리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기도한 확고한 뜻을 세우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지금 어떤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지금 기도의 뜻을 세우셨습니까? 기도의 뜻을 세워서 하루에 작은 시간이라도 시간을 내어서 주님 앞에 지금 기도하고 있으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남은 자입니다. 우리는 하루하루 내 생각과 계획으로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 살아갈, 오늘 하루도 우리가 붙잡아야 할 한 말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 작은 한 말씀 붙잡고 하루를 주님의 뜻대로 살고자 몸부림치는 성도가 바로 여러분이라면 바로 여러분이 남은 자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이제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서 그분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내게 주신 한 말씀 붙잡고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물댄동산교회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수요 골방 예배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각자 조용한 시간에 이 말씀을 듣고 또 본문을 다시 한번 읽고 묵상함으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어떻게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남은 자가 될까? 주님 앞에 묻고 결단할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내가 남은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낯선 환경 그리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힘들다 어렵다 한탄만 하지 말고 그 환경을 통하여 일하시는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대면할 수 있는 내 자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 하나님은 때론 당신의 사랑하는 백성들도 원수처럼 대하실 때가 있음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의 원수가 되어서 그렇게 우리를 대하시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죽음보다 더 강한 사랑을 우리를 품으시기에, 이대로는 우리가 살아갈 수 없기에, 이대로 우리의 인생이 뻔하기에 이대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기에 하나님께서 환경을 통하여 사람을 통하여 우리를 바꾸시려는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그분 앞에 애통하며 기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무너져가는 그 백성들을 바라보며 머리를 자르며 애통하라고 말씀하신 그 음성을 우리가 받습니다. 사랑하는 가정과 하나님의 뜻을 위해 내 자존심, 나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오직 주님 앞에 애통하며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남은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제사장이라 할지라도 머리를 자르며 애통하며 기도하라고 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처럼 이제 우리도 내 자아를 내려놓고 내 자존심을 내려놓고 내 계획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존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 애통하고 몸부림치며 기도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남편의 모습으로, 연약한 자녀의 모습으로 하나님 우리에게 찾아오실 때가 있음을 알고 사람의 방법으로 사람과 환경을 대하지 말고 이 환경을 통하여 하나님 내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지혜와 방법을 구함으로 승리할 수 있는 우리 물댄동산교회 모든 성도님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하신 은혜가 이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남은 자 되어 변화되지 않는 나의 삶, 이 나라, 내 가정을 보고 애통하며 기도하기를 소망하는 우리 사랑하는 물댄동산교회 모든 성도들 위에, 이들의 가정과 직장과 일터와 사랑하는 광주와 이 나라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